집중. 얘들아, 내가 지난 시간 개념 정리할 때 생각해봐. 잘 봐. 내가 어떤 SN이 있을 때 첫 번째 SN이다. 그러면 이 경우는 SN 빼기 SN-1이 AN 되는데 굳이 두 가지로 나눌 필요 없고 이걸로 한 큐에 구해가지고 n이 1보다 크거나 같을 때 얘가 성립한다라고 말했어. 그리고 만약에 S0이 0이 아니다 라면 Sn 빼기 Sn-1 이게 AN 될 건데 n이 2보다 크거나 같고 A1이라는 건 S1으로 구해야 된다고 말했어. 그래서 집중 보시면 여기 있는 이 경우는 첫째 항이 아니고 둘째 항부터 등차 수열이나 등비 수열을 이뤄. 그리고 여기 있는 이 경우는 첫째 항부터 등차 수열이나 등비 수열을 이뤄. 저번에 설명했어. 모르면 다시 한번 물어봐. 그럼 봤을 때 그러면 여기는 첫째 항부터고 여기는 둘째 항부터니까 우리가 문제에서 원하는 건 첫째 항부터 등비 수열을 이루길 원해. 그러면 이 경우이니까 이 문제는 S0이 0이 되느냐 이걸 물어보는 문제야. 그래서 S0을 구해보면 S0이라는 건 2 곱하기 3 플러스 K가 0 돼야 되니까 K가 마이너스 6으로 바로 정답이야. 그래서 이 문제는 질문? 아니야? 아, 긁는 거였구나. 그래. 그래서 이 문제는 이 개념과 이 개념을 알고 있느냐를 물어보는 문제였습니다. 혹시라도 이거 두 개가 애매하면 나중에 꼭 질문하세요. 너무 중요한 거야.